인천시는 지난 구월 야간 관광 특화도시 조성 공모사업에 선정됐는데요. 빛의 도시 인천으로 새롭게 도약하겠다는 구상을 밝혔습니다. 인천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송도와 개항장 일대를 중심으로 다양한 야간 관광 명소와 콘텐츠를 개발할 예정입니다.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시민들이 이용하는 공원 산책로가 화려한 조명들로 빛이 납니다. 숲길로 들어서면 신비로운 은하숲길이 펼쳐지고 초록 별빛이 만든 치유의 정원도 만날 수 있습니다. 빛으로 물든 개항장 거리는 그야말로 인산인해. 시민들은 아름다운 빛의 도시에서 색다른 문화 행사를 즐깁니다. 인천시가 국내에서 처음으로 야간 관광 특화 도시로 선정됐습니다.
김경실 사장님이 모 문화
인천시는 이를 기념하는 선포식을 열고 백년의 밤이 공존하는 빛의 도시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인천이 최초로 우리 관광에 있어서 야간을 어떻게 잘 활용해서 세계적인 명품 도시로 만드냐는 부분에 이제 일 호인 만큼 그 특화 도시의 역할을 해야 됩니다.
인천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야간 관광 특화도시 조성 사업을 추진합니다. 투입되는 예산은 총 오십육억 원. 송도와 개항장 일대를 다양한 야간 콘텐츠와 야간 경관 명소로 개발한다는 구상입니다.
가장 큰 시그니처 행사로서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송도 센트럴파크 일대에서 저희가 그 All Night 페스티벌을 개최할 계획인데요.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콘텐츠를 중심으로 인천이 명실상부한 글로벌 국제 명소형 야간관광 도시로 성장할 수 있도록 앞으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빛의 도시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는 인천시. 야간 경관 사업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B tv 뉴스 이정윤입니다.